아들 명의 된 집에서 둘이 같이 살다가 작년에 구미에서 또 한 몇 개월 좀 피신하다시피 나와 있다 다시 들어갔어요.
음.
근데 들어가서 또 좀 문제들이 있고 아들하고도 자꾸 좀 부딪히고 해서 이번에 한 십오 일 전에 독립을 했어요.
음.
아들도 독립시키고 저도 독립을 하고. 그런데 아들한테 제가 이제 의지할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아들 얼굴을 못 보겠는 거예요. 마주치고 얘기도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지금 아들을 안 봐도 괜찮은지, 그리고 앞으로 제가 할 일이 뭐가 있는 건지 그런 게 지금 궁금합니다.
음, 음. 예.
네.
어, 지금 저, 저기서 질문을 할 때 내가 풀어준 게 내 공부를 그대로 한 거예요.
예, 그대로, 예.
어, 공부라는 거는 네 앞에 이야기한다고 네 공부가 아니고 여기에 같이 있으면 내 공부가 다 나오는 거예요. 왜? 공부는 기분 안 나쁘게 시켜야 되니까 쓰리쿠션으로 하는 거예요. 어? 일로 했는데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그걸 귀담아 들었느냐. 공부 자세가 됐다면 그런 걸 귀담아 들어서 내 공부가 돼버렸어, 벌써. 그럼 질문할 게 없어져요. 어, 왜? 이런 데서 그는 무한하게 묻지 마라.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이런 거지. 어, 그래서 그렇게 법문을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내 공부도 되는 거예요. 예? 어, 그렇게 해서 이 법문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들어야 될 법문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누가 해서도 만인 만법이라. 어, 어, 그래. 지금 내가 만일에 처지가, 처지가 내가 오십이 넘었고 육십이 됐고 했는데 어렵다. 중단하세요. 내 계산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중단을 하고 내 자신을 공부하는 데를 먼저 해야 돼요. 먼저 할 때는 공부하기 제일 좋고 도와줄 때가 어딘가를 찾아봐요. 공부할 때는 도와줄 분을 찾아야 돼. 그 내가 뭐 어디 가서 나는 뭐 저 저 뭐 이렇게 박사고 뭐 이러니까 뭐 그 뭐 어디 가서 내가 뭐 이렇게 하려 그러지 말고, 박사인데 왜 어려울까요? 응. 또 굉장히 내가 어 그 질이 높은 수준에 있는 사람인데 왜 어려울까요? 어렵다라는 것은 세상을 모르고 살아서 그래. 에? 무조건이야 이거는. 어, 어떤 식으로든 어떤 세상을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나는 내 갈 길을 바르게 찾지 못해서 어려운 거예요. 어, 그러면 공부해야 돼요. 공부하는데 어떻게 하냐? 내 신분은 놔두고 어디에 내가 자중할 자리, 어, 내가 편한 자리, 그런 자리를 누가 내주고 도와주면 거기에 가서 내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데는 내가 먹을 게 있으면 되고, 만일에 내가 돈이라도 모아놓은 게 있어. 그러면 이거 쓰지 말고 공부부터 해. 모를 때는. 그럼 이 비용으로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들여가면서 내 공부하는 거. 비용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남 밑에 더 숙이세요. 그러면 내가 그 편안한 자리가 돼. 그거보다 더 없으면 어떻게 되냐? 더 숙이세요. 그러면 편안한 자리가 돼. 그거보다 진짜 더 우리면 어떻게 하냐? 산에 가서 처박히세요. 내처럼. 응. 나는 죽을 지경에 죽으러 들어간 사람이라. 그러니까 산에서 결국 깨달은 게 뭐냐? 무릎을 꿇었어. 산에서. 산에서 무릎을 꿇었어. 그러면 무릎을 꿇으시면 꿇은 대로 살아야 돼요. 거기에서 내 공부를 한 거예요. 응. 나는 깨달았기 때문에 공부가 시작됐고 죽지를 못했어. 안 깨달았으면 죽었어요. 뭘 깨달았느냐? 깨달음이라 하는 걸 바르게 알아야 돼. 내가 얼마나 오만하고 얼마나 못난 놈인지, 얼마나 내가 아주 보잘것없는지를 깨달았어. 그걸 깨닫고 나니까 못 죽는 거예요. 죽으러 갈 때는 내가 잘났다고 사회를 원망하려고 내가 죽으러 간 거야. 이 세상에 안 살겠다고. 응? 이런 놈들하고 내가 세상 안 살겠다고 죽으러 갔는데 가갖고 깨달아 버렸어. 무엇을? 내 못남을. 깨달았으니까 그때부터 죽을 수도 없고 그때부터 수행이 들어간 거예요. 무릎을 꿇고 내가 얼마나 못났는지를 깨달았으니까 내가 얼마나 못난 걸 깨달은 만큼이 이 땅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쓰레기를 손으로 주웠어. 요만큼 못났더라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수행이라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네 잘났다고 수행하는 게 아니에요. 네가 깨닫고 나서 수행이 들어가는 거야. 응? 수행은 깨치려고 수행을 하는 게 아니고 깨치는 거는 네가 네 어려움이 참은 깨달아져. 응. 깨닫고 나서 수행하는 거야. 못난 것을 철저히 끌어내서 비워야 돼. 버려야 되고 실천해야 돼. 못난 걸 또 찾아야 돼.
못난 거 다시 끊는 줄 알았더니 또 나와. 또 찾아야 돼. 그럼 못 일어나는 거야. 응? 이걸 다 찾아 씻을 때까지 못 일어나는 게 수행이에요. 일 차 수행, 이 차 수행, 삼 차 수행이라는 거지. 그래서 십칠 년 동안 산에서 무릎을 꿇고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칠 년 만에. 다 이렇게 못남을 씻었는 줄 알았는데 그때 또 일어나는 거예요. 또 꿇었어. 십이 년. 나는 그때 내를 다 이제 조금 이렇게 못남을 씻어냈는 줄 알았어. 일어나는데 또 나오는 거야. 마지막 십칠 년까지 걸린 거예요. 무릎을 꿇은 거를 일어설 수가 없었어. 나는 죽으러 들어가서 그 옷을 입고 들어가서 십칠 년 동안 그 옷을 벗지를 못했어요. 응? 벗어가 빠른 적도 없어. 입고 빨았어. 응, 입고 폭포 속에 들어가서, 응? 어, 우리 홍류 청담에 들어가서 문지러 가지고 이걸 씻어냈어. 그러고 또 햇빛 날 때가 시간이 되면 햇빛 날 때가 딱 두 시간이야. 햇빛 쪽에 가서 다 앉아서 옷을 다 말러. 옷 한번 갈아입은 적도 없고, 누구하고 말 한마디 나눈 적도 없고. 어? 왜 못난 놈이 누구하고 말을 한단 말이야. 응? 십칠 년이야. 좋은 음식 먹어본 적도 없고. 쓰레기 속에 나오는 것만 골라 먹었지, 거기서 좋은 음식이 보이면 저쪽 바위 위에 깨끗이 놔놓고 누가 먹도록. 수행을 이때까지 이 세상에 수행을 바로 한 사람 단 한 명도 나는 보지 못했어. 그건 수행이 아니야. 바르게 수행했는데 깨달지 못하고 수행을 한다. 수행은 깨달고 하는 것이고, 깨달은 자는 세상을 다 짊어지는 게 아니고 이제부터 내가 청소를 해내야 되는 거야. 내 자신을 청소해. 그게 수행이야. 니만 깨끗하면 자연과 하나가 돼. 그건 해보고 나서 하는 거야. 만인을 아끼지 않고 만인을 사랑하지 않으면 만인을 위해서 살 수 없는 거로. 내 자신을 아끼지 않고 바르게 잡지 않으면 남을 사랑할 수가 없어. 응? 내를 아끼고 사랑할 줄 알아야 남도 아끼고 사랑할 줄 알고, 만인의 스승이 된다라는 것은 만인이 전부 다 사랑스럽고 아낄 줄 알아야 돼. 내가 공부하는 때는 위신도 따지지 말고 높낮이도 따지지 말고 내가 하는 거야. 응? 조금 가진 자가 하는 거하고 아무것도 안 가진 자가 하는 공부가 틀려. 그럴 때는 그 자리에 들어가서 나를 나타내면 안 되고, 그걸 일 년 하냐 이 년 하냐 삼 년 하냐 여기에서는 네가 한 만큼 자연의 힘을 쓸 수 있고 자연은 네한테 그 힘이 와. 다시 시작하면 되지. 스승님처럼 십칠 년 하다 소리 안 했어. 조금씩이라도 노력을 해야 도울 거 아닌가 봐. 응? 이게 스승님한테 이 년 와서 이렇게 한다는 건 스승님이 도와줄 수 있어. 하나, 스승님이 하자는 대로 하자. 이러면 예 하고 바보처럼 살면 너는 내가 도와줘. 스승님이 이래 하자 하니까 계산을 해. 그럼 네 계산대로 살아야 돼. 응? 계산하는 사람을 어떻게 내가 돕냐? 우리는 한 식구고, 응? 한 가족이고, 어, 그래서 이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그래도 이 동네에 태어나서 대한민국이라는 동네, 어? 같이 우리가 노력을 해서 같이 서로를 도와야 돼. 그렇게 안 하면 안 되게 돼가 있는 거라. 내가 시작할 테니까 내 닮아가는 것도 괜찮아. 어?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면 자연도 우리 기대, 어? 하느님도 우리한테 손길을 뻗치고 있어. 어. 같이 노력을 할 때는 서로가 도와야 되고, 응? 아픔을 안 가진 사람이 그렇게 지금 노력할 리가 있는가? 아픔을 가졌을 때 도우면서 또 내가 아플 때도 누가 도와줄까 인가 봐. 응? 우리는 같이 형제고 우리는 가족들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사는 거라. 우리가 바르게 일어나서 인류를 위해서 뭔가 빛나는 일은 하고 가야 되는 홍익 인간들이야. 한께네 힘들 때는 의지하고 같이 노력하다가 보면 내가 또 질 높은 또 이게 그 공부를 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할 일이 분명히 나와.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